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에이직랜드인데요. 에이직랜드가 이렇게 금요일에 십이 퍼센트나 반등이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동안 움직임이 조금 아쉬웠던 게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정말로 많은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자꾸 얘는 올라갈만 하면 떨어지고 올라갈만 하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반복했단 말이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반등 나오나 싶었는데 떨어진 상황에서 이번 반등이라고 뭐가 다를까 그런 생각도 들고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에이직랜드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번 영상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반등 시기, 그러니까 확실한 반등 시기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당해가지고 고점에 매수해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을 급하게 매도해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목표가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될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 사실 뭐 진작에 반등이 나왔어도 나왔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동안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정말로 큰 상승을 보였죠. 에이직랜드가 충분히 상승을 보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반등이 나오지 않았던 이유, 바로 이 보호예수 물량 때문입니다. 보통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들은 항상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올라가는데 걸림돌이 돼요. 그러니까 보호예수 물량 자체가 뭐 얼만큼 나오냐 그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가 상승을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에이직랜드의 보호예수 물량을 보시면 이미 삼 개월 물량까지는 다 나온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물량들이 남은 상황입니다. 자, 육 개월 물량들이 상당히 돼요. 뭐 최대 주주를 제외하더라도 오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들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 물량들이 풀릴 것이 우려돼가지고 미리부터 주가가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신규 상장 종목의 비애인 거죠. 그래서 에이직랜드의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짜가 오월 십삼일인데 이제 한 달 정도가 남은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들어가기보다는 이 종목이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저점을 오히려 공략해 보는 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주가가 반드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지금 여기에 머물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충분히 그 이상 올라갈 만도 하고 지금 세력들이 대놓고 그냥 박스권에 가둬놓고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 차적으로 여기 박스권 안에 가둬놨어요. 그리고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상승을 저지하고 팔만 원권에서 저항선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움직임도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이 구간 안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뚫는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상단에다가 박스권을 만들어 줄 뿐이지 여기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은 힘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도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앞으로 이 보호예수 물량만 풀리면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구간은 조금 지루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견디는 구간이고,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전략만 잘 세운다라고 하면 나중에 진짜 반등이 나왔을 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 종목이 오만 원 밑으로 내려올 때가 기회가 될 것 같고, 뭐 단기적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만해요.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단기적 수익도 노려볼 만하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은 이 절반 정도는 장기 물량으로 가져가고 절반 정도는 계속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는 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진짜 제대로 노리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상대적인 번호로 에이지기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그 상황에 맞게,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갑자기 반등 나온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에 맞게 여러분들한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을 다 잡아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별도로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제 채널이 활성화될수록 저도 얻는 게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한 개 분기가 다 지나갔어요. 벌써 사월이잖아요. 일 분기가 지나갔단 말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여러분들 손실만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하루빨리 우리가 수익으로 전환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했던 매매 방식이 여러분들한테 안 맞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지금부터는 바꿔야 돼요. 이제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원금 회복을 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 가셔야 됩니다. 우리 수익 보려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제가 회심의 종목이 있는데 지금 에이직랜드 주주분들도 물량 모아가는 구간 동안 지루하실까봐 지금 사월에 분명하게 크게 상승할 만한 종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종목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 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일월 십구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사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